예, 수정 한번 하고 왔고요. 한 번이 아니지, 한 두 번 <laughs> 하고 왔습니다, 수정을. 아, 진짜 시간 오래 걸리네요. 2시간 걸린 것 같아. 일단 자원 수급량은 그대로입니다. 1차, 이제 1차 수정이라고 영상은 올라갈 건데, 실시간으로 올라갈 건데, 자원 수급량은 그대로고, 일단 조금 너프 하긴 해야 돼요. 예, 사람은 괜찮아요. 사람은 산소랑 무게는 무한 그대로고, 제작 기술은 뭐 이거 나중에 건드리지 말지 좀 고민할 거고, 근접 공격이랑 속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식을 조금 더 늘렸고 물도 조금 더 늘렸어요. 물 이따가 레벨업을 하면 물 한 100씩 올라갈 겁니다. 음식이랑 물은 100씩 올라가고 기력도 100씩 올라가고 체력도 100씩 올라간 대신 체력은 아까 만이었는데 1300이죠. 대신 방어력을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아까 여기 몇 번 있으면 죽었는데 이거 조금 더 늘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데미지를 한 지금 0.4 들어가게 해놨는데 전체 데미지에서 0.4일 겁니다 아마. 근데 이거는 보자, 데미지가 플레이 방어력이 어디 있더라? 아, 방어력이 0.4인데 0.8 정도로 지금 미리 저장해두고요. 이 너프랑 이 버프는 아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체력은 이제 100씩 올라오고 데미지는 이제 8로 0.8로 할 거고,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일단 문제 해결했는데 또다시 문제가 생겼어요. 체력이 늘어나고 무게가 엄청나게 무한이, 무게도 무한입니다. 근데 근접 공격력의 <laughs> 속도가 존나 빨라요. 너무 빨라. 어느 정도냐면 이게 그냥 일반 걷는 속도인데 뛰면 이렇습니다. 잘 보일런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빠르고, 야, 이걸 잡아요. 야, 공룡을 잡아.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플레이어 공격력도 아까 엄청 높아가지고 수정을 좀 했어요. 예, 바로바로 안 죽습니다. 우리 공룡도 방어력을 좀 낮췄고, 보면 맨손이라 그렇네요. 뭐 거의 안 들어가긴 하면 공룡 보자. 길들인 공룡 방어력은 0.8이고 공격력은 20배율로 했는데 이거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한 8로 낮추도록 하죠. 딜로포사우루스도 지금 제가 맞아도 안 아프죠?
야, 지금 얘 맨손으로 싸워도 제가 이깁니다. 아, 이거 얘가 잡아버렸네요. 보면 공격력이 20배이기 때문에 한 번 올릴 때마다 3000씩 올라가는 게 조금 좀 너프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얘가 트리케라톱스를 잡아요. 얘가 아마 최약체일 건데 속도 <laughs> 지금 조금 해두죠. 보자. 밑에 보면 길들인 게 있는데 일단 길들인 공격력은 뭐 20배율로 해도 되긴 한데 밑에 따로 있더라고요. 각 스탯당 배율. 제가 이걸 다 10배로 했는데 보니까 얘 능력이 다른 속도랑 근접 공격력만 조금 낮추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속도 10배에서 5배로 낮출 거고요. 공격력도 10배, 아 3배로 하자. 3배로 3배. 공격력 3배, 속도 3배. 나머지는 다 그냥 냅둬도 될 것 같아요. 공격력 3배, 속도 3배. 체력, 스태미나, 음식은 다 10배씩이고 나머지 스탯들은 거의 다 10배씩입니다. 저장해두고 나중에 또다시 서버 만들면 애들이 너프가 될 겁니다. 툭! 이렇게 죽어버려요. 예, 좀 문제예요. 대신 장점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자원은 잘 채집한다는 건데 데미지가 너무 세졌다 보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너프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얘가 공룡을 잡는 거 저 처음 봤거든요. 그리고 체력. 응? 나 체력 올린 거 아니야? 체력이 확확 늘어나죠? 근데 왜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지? 한 번, 몇 번 레벨업 하니까 올라가네. 체력은 이런 식으로 놔둬놓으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요거 두 개 조금 있으면 내려갈 겁니다. 근데 이제 수영 속도를 좀 바꿔야 되는데 수영 속도 너무 느리죠. 이거를 이따가 오늘은 이제 수정 여기까지 하고 저 자야 돼서 수정 여기까지 하고 내일 4월 18일에 2차 수정을 한번 해볼 겁니다. 안 죽어. 일단 애초에 체력 회복 속도도 빠르긴 한데 아 잠깐만, 그거 안 올렸나? 체력 회복 속도가 지금 5배일 겁니다. 한 5배로 할 거고 뭐 그것도 나중에 너프 해야 된다면 너프 해야 되겠죠. 이런 것도 이제 채집이 잘 돼요. 이거 하나는 좀 만족합니다. 아무튼 지금 바뀐 건 이 정도고 아까 자원이랑 지금 현재 너프할 거는 이미 너프할 거 저장해뒀기 때문에 이따가 업데이트하면 또 해결되고 이제 수영하는 속도만 조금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4월 18일에 마지막 업데이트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메갈로돈한테 아무리 뜯겨도 안 죽을 겁니다. 야, 때려봐. 아, 안 아프죠? 피가 안 깎여요. 네, 이 정도밖에 안 깎입니다. 이 정도면 아예 체력을 100으로 하고 조금 더 낮춰도 되지 않나 한데 라고 생각은 드는데, 근데 그게 문제가 체력이 100이면 회복 속도가 진짜 조금만 회복돼도 다시 금방 건강해지기 때문에 그건 조금 바꿔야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거 맨손으로 근데 채집되나 궁금하네 갑자기. 되네요. 아무튼 이게 이번 1차 패치 노트입니다. 아마 내일로 패치 한 번 더 하면 패치가 끝날 것 같아요. 드디어 내가 서버 열어봅니다. 아, 이거 하나 올리려고 방송 켰습니다. 다시 끕니다. 이제 자러 가야 돼.